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 10월 14일 아침긍정확언 105일차입니다. 병상생활은 52일차입니다. 오늘 드디어 퇴원을 해도 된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제 아침에 집에서 제대로 된 아침 긍정학원을 할 수 있습니다. 기쁩니다. 오늘은 나눔에 대해서 가볍게 얘기해볼까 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작은 것들을 나누고 사는 게 얼마나 인생의 큰 기쁨인지 새삼 깨닫곤 합니다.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에서도 변하기 시작하는 것은 쾌활하게 행동하기 시작할 때뿐이었다. 불행 같은 것을 벗어 던지고 나의 관심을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사랑을 나눠주는 것으로 했을 때 변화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또 성경에 나오는 다윗과 요나단에서는 요나단은 자기의 목숨과 권리까지 내줄 정도로 다윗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나눠주는 우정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나눔을 실천하는 것은 매우 큰 기쁨이 될 수 있는데요. 많은 책에서도 나눔이 얼마나 기쁜 것인지 나오고 있습니다. 책 읽는 인간 홍보 코스에서도 독서력이라는 책에서 책을 읽고 그 책 내용을 대화로 나눴을 때 더 좋았다는 내용도 나옵니다. 우리는 살면서 사소한 것들을 나누고 삽니다. 말하고 선물하고 나의 마음을 나누는 등이요. 이런 사소한 것들을 나누고 실천할 때마다 나의 인생의 기쁨이 배로 쌓인다는 것을 책과 우리 인생을 통해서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주변인들에게 작은 나눔을 실천하면서 나의 마음의 기쁨을 두 배로 쌓아나가는 것은 어떨까요? 나누는 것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는 나의 40을 진짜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자. 1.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2. 그러면 저절로 사람이 따라온다. 3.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4. 매일 긍정과 독서와 루틴을 하루하루 쌓아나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계속 성장하는 사람이다. 5. HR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로서 늘 타인에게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난 2024년에 긍정으로 완벽히 거듭났다. 난 2026년 7월 1일 교단주다. 난 2018년 3월 1일 좋은 아파트에 산다. 난 2034년 7월 14일 내 생일에 통장에 30억 이상이 있다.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1mm 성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사람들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내 인생이 성공하고 성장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끌어당김 원칙을 잘 알고 시행했습니다. 나는 긍정학원과 글쓰기를 통해 성공학의 반열에 오르고 있습니다. 나는 성공했다. 나는 매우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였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그래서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남도 사랑하고 상처도 보고 존중하고 배려했습니다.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우리 혜미를 사랑했습니다. 우리 다은다은이를 정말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를 사랑했습니다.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 처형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준섭이를 사랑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침긍정확언을 외쳐보았습니다. 물론 저녁에 찍었지만요. 이렇게 작은 기쁨과 작은 나눔을 통해서 인생의 기쁨을 두 배로 느끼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록학자인 김익환 교수님 책에서도 기록을 하는 이유는 나의 욕망을 타인과 나눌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기록하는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바람과 나의 성취를 위해서 찍는 것이지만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서로 성장하는 그런 기쁨을 두 배로 느끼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나눔의 삶을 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